술톤의 원인은 엉뚱한 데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원장님이 지난번에 아무도 상상 못한 홍조의 원인이라는 게 있다고 하셨다면서요. <laughs> 왜요?
그런 말을 했었나?
<laughs> 기억 안 나세요? cool tone, warm tone 뭔지 아시죠?
그 뭔데?
<laughs> 대화가 안 되잖아요.
쿨 톤은 창백한 얼굴이고 웜 톤은 약간 따뜻한 얼굴이고, 그 다음에
약간 그렇죠. 그쵸. 약간 웜 톤이 노란 필터 쓴 것 같은 느낌이라면 쿨 톤은 약간 파란 필터 쓴 것 같은 얼굴 색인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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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 번째로 술톤이라는 게 있어요.
술 마신 것 같은 얼굴.
<laughs> 네, 대표적인 저 황정민으로.
그치 그치 그치. 화나셨나 요즘? <laughs> 네.
<laughs> 어떤 톤 말하는지 아시겠죠?
오케이. 완전 이해하고 있어.
네, 저게 근데 저거 자체가 홍조예요.
홍조지, 홍조지, 저것도 홍조지. 홍조가 별게 아니에요. 그냥 붉어 보이면 다 홍조야. 얼굴이 붉어 보이는 거 홍조.
아,
붉을 홍자잖아.
홍조의 원인이 원장님이 그때 아무도 상상 못할 거라고 하셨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뭐 홍조의 원인이 사람들이 술 마시거나 아니면 뭐 혈관이 늘어나서 뭐 아니면 추운 데서 뭐 따뜻한 데로 들어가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 근본적인 원인이 그게 아니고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그래. 피부 장벽이 튼튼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엄청 낯짝이 두꺼워요. 그러면 추운 데 들어가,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데 들어가나 마나 뭐 여기 두꺼 낯짝이 두꺼워서 이만한데 뭐 온도 변화를 감지도 못할 거고, 뭐 피부 장벽이 튼튼하다 그러면 외부의 이런 자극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다고. 홍조의 원인이 뭐냐 하면 혈관이 늘어나는 게 쉽게 늘어난다가 홍조야. 그럼 혈관이 왜 늘어날까? 그럼 뭐 온도가 뭐 술 마셔서 아니면 뭐 자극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그건 이제 부수적인 그냥 혈관이 늘어나는 그런 부수적인 원인이고, 실제로 혈관이 왜 이렇게 쉽게 늘어나냐 이거지. 그냥 원래 더운 데 들어가면 혈관이 열리고 추운 데 들어가면 혈관이 닫히고, 이건 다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홍조는 왜 그게 병이 되지? 다른 사람 멀쩡한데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데 혈관의 그 탄력성이 복원되는 그 힘이 줄어서 그래. 어떤 사람은 더운 데 가면 확 늘어났다가 추운 데 가면 확 줄어들고 이게 빨리빨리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은 쭉 늘어나 있단 말이야.
음,
그리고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줄어든단 말이야. 빨리 안 되고. 그리고 헐거워가지고 이게 다 줄어드는 사람도 있어. 어느 순간에 되면 이게 혈관이 헐거워진다고. 헐거워진다고. 그럼 헐거워지는 원인이 뭐냐? 근본적으로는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피부를 보호하는 그 방어막이 약해져서 그래. 자, 피부 방어막이 약해지면 피부가 방어가 안 되기 때문에 외부에 있는 물질들이, 우리 몸은 우리가 옷 입는 것처럼 피부가 그런 역할을 한단 말이야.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옷이 없이 숲에 들어간다고 생각해봐. 옷 안 입고 숲에 들어가면 우리 몸의 연약한 살들은 다 이렇게 뭐 나뭇가지에 쓸리고 베이고 막 난리 난단 말이야. 그러면 상처가 엄청 나지. 그럼 피부가 빨개지잖아. 화가 나는 것처럼. 그런 거랑 똑같아. 우리가 옷이 없다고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 그런 자극에도 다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어. 근데 이 피부 장벽이 그런 역할을 한다. 옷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 이게 없어. 그러면 그냥 외부 자극이 그냥 들어오잖아. 그러면 늘 이 외부 자극이 피부에 있는 쪽에 염증을 일으킨다고. 자극을 계속 주면 주변에 있는 혈관들도 덩달아서 늘어나 있다고.
그럼 이렇게 자꾸 늘어나고 피부의 혈관이 헐거워지는 거야. 자꾸 자극받다 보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그리고 항상 자극이 있으면 늘 늘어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얼굴이 되는 거지. 그 원인은 술이나 뭐 차가운 데 있다가 뜨거운 데 가거나 자외선이나 뭐 이런 부수적인 원인이 아니라 실제로는 다 피부 장벽의 원인이다. 그리고 뭐 유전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뭐 평상시에 뭐 누가 가족력이 있어서 그렇게 잘 늘어나는 사람도 있겠지만 피부 장벽이 원인인 사람이 진짜 꽤 많아. 그리고 엉뚱한 데 이제 포커스 맞추는 거지.
되게 스킨케어를 엄청 잘해야겠네요, 홍조 피부는.
그렇지. 사실은 홍조 피부는 스킨케어를 최소화하는 게 더 좋아. 남자분들 저렇게 뭐 황정민 씨나 이런 분들은 사실은 저분들이 진짜 술 많이 먹어서 저럴 가능성이 높아. <laughs> 술도 자극이잖아. 그래서 혈관이 늘어나 있으니까 많이 먹으면 술이 많이 늘어나 있단 말이야. 근데 여자분들 있잖아. 술 많이 안 먹는데도 얼굴이 그냥 얼굴 불그락불그락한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런 분들은 대부분 물어보면 너무 열심히 씻어. 클렌징을 너무 많이 한다고. 자, 그럼 그런 사람들 자세히 보면 피부가 지성 피부였어. 여드름 흉터도 있고 모공도 좀 늘어나 있고 지금도 피지 분비가 좀 있어. 번질번질거리는 피부란 말이야. 그런 분들이 의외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거지. 그래서 20대 때 클렌징 막 여드름 막 나고 막 기름기 많고 하니까 자기 딴에 열심히 씻은 거야.
빡빡
너무 열심히 씻었어. 근데 그 습관이 이제 자기는 그게 이 여드름의 원인이 이제 피지라고 생각해서 엄청 씻어서 여드름 기름기를 쫙쫙 빼는 클렌징을 했었는데 이제 그게 나이가 들면 피부가 못 견디는 거지.
음.
그럼 피부 장벽이 자연스럽게 약해진다고. 그러면 홍조가 생겨. 피부도 거칠어지고 질감도 거칠어지고 푸석푸석해지고 피부 질감도 안 좋고 푸석푸석. 그런 분들은 차라리 좀 쉬는 게 나아. 덜 씻고 덜 깔끔 떠는 게 낫다 이거지. 나 이거 환자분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 환자분이 피부가 안 씻는 사람의 피부가 더 좋을 수 있다고. 왜냐하면 그분은 때나 뭐든 간에 이게 피부에 자극을 안 주니까 피부가 더 안정적일 수 있다고. 사실 요즘 현대인은 더러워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 너무 깨끗해서 그게 문제야.
그럼 홍조 치료도 먹는 약으로도 좀 많이 개선이 돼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혈관 피부 장벽이 별로 없다 그러면 계속 자극받잖아. 그러면 이 안에 염증이 늘 있거든. 혈관 주변에 염증이 계속 있어. 그런 경우에는 약을 써야 될 수도 있어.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을 써야 될 수도 있지. 그 약을 우선적으로 써야 될 가능성이 높지. 그걸 해결해야지 그 다음에 선순환이 되니까.
그럼 그 약을 하면서 피부과에서는 보통 어떤 치료를 해줘요?
일단은 심할 때는 약을 써야 돼. 그래서 여기 있는 불을 꺼트린다고. 산불이 나 있단 말이야. 여기 불 나서 막 지금 난리 났단 말이야.
네.
그러면 염증을 빨리 가라앉혀주면 약을 써야지. 그리고 난 이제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는 치료를 할 수 있지. 그리고 아까 내가 말한 건 제일 중요한 건 홈 케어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클렌징을 젠틀하게, 아주 아주 젠틀하게 해야 되고, 아, 그치.
저자극 세안제? 저자극 약산성 세안제.
저자극 약산성 땡땡땡땡 클렌저를 쓰세요. 그렇게 해서 제일 덜 씻어야 돼. 그리고 씻고 났을 때 미끌미끌해야 돼. 이건 뭐 너무 많은 사람이 얘기하기 때문에 잘 아실 텐데 뽀드득 뽀드득 하면 절대 안 돼. 그렇게 하고 보습제 많이 써줘야 되고.
수분크림보단 재생크림이 좋겠네요.
당연하죠. 재생크림은 땡땡땡땡. <laughs>
그럼 자외선 차단돼서 <laughs> 무기자차가 좋겠네요.
그럼요. 무기자차가 좋죠.
그러면은 막 조금 홍조 피부인 분들은 막 냉찜질 같은 걸 하면은
그것도 사실 그 잠깐 잠깐이지. 냉찜질하면 혈관이 잠깐 줄어드는 것 뿐이지 크게 일 없지.
음, 일시적인 거다.
일시적인 거지.
이게 홍조 피부인 경우 스테로이드를 엄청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스테로이드 연고를 장기간 쓰면 혈관이 늘어져서 혈관 탄력이 줄어들어서 홍조가 늘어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아까 말한 것대로 이 치료를 할 때 원인이 해결이 안 된 상태에서 계속 이제 스테로이드 같은 연고만 바르다 보면 원인은 그대로인데 자꾸 그것만 쓰면 혈관만 늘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원인을 제거하면 스테로이드를 적게 써도 되지. 근데 예전에는 그걸 원인을 신경 안 쓰고 그냥 이 현상만 치료하려고 하니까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거야. 스테로이드는 최소한으로 써. 그리고 아까 내가 말한 약은 스테로이드 아니야. 먹는 약 쓸 거야.
그럼 이제 홍조 피부이신 분들이 약국에서 사서 사용하면 좋을 그런 약도 있어요?
약국에는 없는데 특별한 약이? 네, 뭐 의사가 생각.
바르는 약은 별로 효과가 없어요?
바르는 약은 그냥 보습제 쓰면 되는 거고, 그 이제 홍조의 여러 가지 원인, 홍조가 주사라 그래서 염증으로 진행이 됐다 그러면 그때는 바르는 약 뭐 요즘은 되게 많아. 뭐 예전에는 로젝스 겔 뭐 이런 그 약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혈관을 수축시키는 약들이 있는데, 그건 어차피 처방전 받아야 되는 거니까 약국에서 사가지고 그렇게 효과 볼 만한 약은 별로 없지.